현대인의 대표적인 행태 중에 하나가 뭐죠? 멀티태스킹이죠. 요거 깔짝 저거 깔짝. 베이컨을 굽다가 그 단면을 보면 뜨개질로 이런 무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다시 뜨개질 영상으로 왔다 갔다 하고 너무 바쁩니다. 텔레비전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밥 먹는 그런 현대인들 많을 텐데요. 도대체 왜 찜찜할까? 왜 문제라고 생각할까? 그 경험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져오지 못하고 일부를 남겨놓고 오는 거죠. 이 공허함이 계속 누적되면 나중에 인생 낭비감이라면 거대한 불행감으로 돌아오게 돼 있죠. 그냥 방치하면 안 되고 없애야겠죠. 그럼 없애는 방법이 뭘까요? 모든 현대인들이 공감할 만한 사연이 왔습니다. 일단 들어보세요. 제 고민은요, 취미가 너무 휙휙 바뀌는 겁니다. 제 취미가 돈이 안 돼도 상관없고 생업이랑 별 관련 없어도 재밌고 몰입할 수 있어서 좋긴 좋은데, 기존의 취미에 관심이 떨어져서 다른 취미로 바뀌는 게 아니고 동시에 멀티태스킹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집중력이 부족해서 한 곳에 집중을 못하는 건지, 예를 들면 뜨개질에 빠졌다고 하면 자다 갑자기 깨서 뜨개질하고, 뜨개질 관련 영상이나 글 보면 다 저장하고 하나 뜨다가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자꾸 방식도 바꿔보고, 그러다가 갑자기 베이컨 만들기에 빠져서 고기를 사서 염장했다가 이게 무슨 원리인지 자료도 검색했다가 베이컨을 굽다가 그 단면을 보면 뜨개질로 이런 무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다시 뜨개질 영상으로 왔다 갔다 하고 너무 바쁩니다. 한 가지씩 집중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갑자기 떠오르는 궁금증을 못 참겠어요. 어떻게 하면 좋죠? 라는 이런 사연이 왔는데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이것은 이 사연자뿐만 아니라 다른 현대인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이다. 현대인의 대표적인 행태 중에 하나가 뭐죠? 멀티태스킹이죠. 요거 깔짝 저거 깔짝. 이거 하다가도 딴 생각 나고 이 영상 보다가 다른 영상 넘어가고 왔다 갔다. 심지어 텔레비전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밥 먹는 그런 현대인들 많을 텐데요. 다들 찜찜함을 느꼈을 겁니다. 이번 사연에 대한 저희 답변의 핵심은 도대체 왜 찜찜할까? 왜 문제라고 생각할까? 왜 하나에만 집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할까? 그 왜를 의식화해드리는 겁니다. 그냥 찜찜해, 좀 이상해 이렇게 넘어가면 해결되는 건 없어요. 구체적으로 왜 문제인지가 의식화돼야 삶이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. 그 의식화를 아주 심플한 도형 하나로 설명을 드리죠. 우리가 멀티태스킹을 할 때 느끼는 찜찜함은 뭔지 아세요? 저기 왼쪽에 경험이 있죠. 경험을 마음에 가져오는데 100% 가져오지 못하고 구멍이 있죠. 어떤 경험을 겉핥기로 하잖아요. 멀티태스킹 할 때 일반적으로 이 경험 겉핥기, 저 경험 겉핥기, 깔짝깔짝이라는 표현을 썼죠. 겉핥기로 한다는 건 무슨 말이다? 그 경험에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져오지 못하고 일부를 남겨놓고 오는 거죠. 즉 그 경험에 가져옴에 있어서 마음이 꽉 차지 않는다. 그러면서 느껴지는 찜찜함을 제가 다른 단어로 표현드리죠. 그 찜찜함이 일종의 공허감인 겁니다. 뭔가 내가 뜨개질을 했는데, 뭔가 내가 베이컨을 걷는데 왜 이렇게 뭔가 흡족하지 못하지? 취미라서 뭔가 재미는 있지만 왜 그렇게 흡족하지 못하지? 뭐가 찜찜하지? 바로 거기서 느꼈던 거. 여러분이 밥 먹으면서 TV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느꼈던 게 뭔지 아세요? 밥으로도 가슴을 채우지 못하고 꽉 찬 것 같지 않고 TV에서 나오는 프로그램으로도 꽉 차지 못하고 유튜브 콘텐츠로도 꽉 차지 못하는, 마음이 꽉 차지 않은 느낌, 다른 말로 말하면 공허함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, 이 공허함이 계속 누적되면 나중에 인생 낭비감이라면 거대한 불행감으로 돌아오게 돼 있죠. 저 도식에서, 경험에서 마음으로 가져오지 못한 부분, 경험에 그냥 방치시켜 놓고도 온 거죠. 경험에 그냥 두고 온 부분을 나중에 우리는 뭘로 인식하는지 아세요? 내 인생에서 낭비된 부분으로 인식합니다. 인생은 분초, 시간 단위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요. 그때그때 하는 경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경험을 100% 마음에 끌어온다는 건 그 경험에 놔둔 것, 남겨둔 것이 없이 100%를 가져왔다는 거죠. 이러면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 알차게 살고 있는 겁니다. 반대로 무언가 저렇게 동그라미처럼 남겨둔 부분이 있다는 건 결국 거기다 놔두고 온 거죠. 그 놔두고 온 게 결국 인생 낭비감이 되는 거죠. 그렇게 깔짝깔짝 멀티태스킹하고 겉핥기만 했을 때 우리가 느끼는 건 무엇일까? 그 찜찜함을 의식화해야 되는 거죠. 그것은 당장은 공허감, 길게 누적되면 인생 낭비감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방치하면 안 되고 없애야겠죠. 그럼 없애는 방법이 뭘까요? 멀티태스킹의 반대, 싱글 태스킹이겠죠. 한 번에 하나에만 집중하는 겁니다. 밥 먹을 땐 밥만 먹고, 유튜브 볼 때 유튜브에만 오로지 몰입하고, TV 볼 땐 오로지 TV에만 몰입하는 거죠. 그냥 몰입, 이것도 너무 상투적인 단어죠. 눈앞에 있는 경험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가져오겠다. 뜨개질 할 때도 이 뜨개질에서 얻을 수 있는 모든 걸 다 가져오겠다. 이런 마음으로 하면, 마음에 다 끌어온다는 마음으로 하면 정말 찜찜함 없이 마음에 충만감이 느껴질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. 특히 가운데 동그라미 표현한 건 뭐냐면, 아까 겉핥기라는 표현 썼는데요. 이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가져와야지 하다 보면 공부하게 돼 있습니다. 뜨개질도 더 깊은 부분을 공부하게 돼 있고, 베이컨도 더 깊은 원리를 공부하게 돼 있어요. 이 가운데에 있는 깊은 원리, 깊은 부분을 우리는 본질이라고 합니다. 이것까지 갖고 오게 되는 거죠. 눈앞에 있는 하나에만 집중한다. 그렇게 집중하다 보면 더 깊은 곳을 파고 싶을 것이다. 파라! 그렇게 싱글 태스킹을 하다 보면 100% 다 가져온다는 마음으로 접근하면 마음이 꽉 찰 것이고, 아까 말씀드린 공허감도 없고 인생 낭비감도 없을 겁니다. 다만 요 하나 팁을 드릴게요. 개인의 이건 좀 특수적인 건데요. 어떤 분들은 멀티태스킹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체질적으로 맞을 수는 있어요. 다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뜨개질을 이렇게 좀 채워요. 그 다음에 일로 넘어와서 바베큐를 해요. 다시 뜨개질로 넘어가요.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은 왔다 갔다 하면서 뜨개질과 바베큐에 100%를 가져온다. 좌우지간 우좌지간 100% 경험만 하면 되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은 제가 싱글 태스킹을 추천해 드린 게 결국 왔다 가잖아요. 그럼 다시 이거는 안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아니면 다시 돌아갔을 때 또 처음부터 겉핥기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사연자분은 제가 지금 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떤 자기의 습성과 잘 맞을 수 있거든요. 여기 했다가 여기 갔다. 근데 어떤 마음으로 여기 30% 흡수, 일로 와서 30%, 다시 와서 50%, 다시 가서 50%, 70, 70, 80, 90, 100. 좌우지간 우좌지간 100% 경험만 하면 되는 겁니다. 100% 경험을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요? 그래야 공허감이 안 느껴지고 그래야 인생 낭비감이 안 느껴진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드릴게요. 다시 오늘의 핵심은 뭐라고요?
이분은 왜 한 번에 하나씩만 집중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할까? 또 현대인들 멀티태스킹 하시는 여러분들은 뭐가 찜찜했던 걸까? 그걸 제가 인생 낭비와 공허감으로 의식화해드린 겁니다. 그래도 꽉 채워야 되는지 굳이 와닿지 않는데 이렇게 꽉 채우면 좋은 게 하나 있어요. 내가 어떤 부분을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지 알 수 있고요. 특히 저 가운데 깊은 본질까지 100% 경험하잖아요. 나의 깊은 쾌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럼 뭔지 아세요? 더 많은 취미, 더 제대로 된 취미생활 할 수 있는 거죠. 예를 들어 볼까요? 이분도 뭔가 공통점이 보입니다. 뜨개질 한다거나 베이컨을 만든다거나 뭔가 만드는 거 있죠. 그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건 약간 겉핥기 쾌고 더 깊이 들어가서 무엇을, 뜨개질과 베이컨이 뭐가 통하지? 더 깊게 들어가서 뜨개질의 어떤 부분이 만들긴 만드는데 뭘 만들 때 더 깊은 쾌가 느껴지지? 만약 그걸 발견하잖아요. 그러면 굉장히 깊은 취미생활, 나를 충만하게 만드는 취미생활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경험은 무조건 100% 해야 됩니다. 고작 뜨개질 하나 가지고 저렇게까지? 지금 뜨개질 얘기 하나, <laughs> 베이컨 하나 가지고, 아니면 현대인들이 밥 먹고 유튜브 보고 TV 보는 이거 가지고 갑자기 공허감, 뭐 인생 낭비감, 뭐 깊이 있는 쾌, 취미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. 이게 오바라고 혹시 느껴지신다. 근데도 뭔가 저 사람이 말하는 거 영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 모든 개념의 풀 버전이 있습니다. 그걸 보시면 오버가 아니라는, 진짜 작은 거 하나, 커피 한 잔, 뜨개질 하나라도 정말 100% 가져오는 게 중요하겠구나. 공허감, 인생 낭비감 무서운 거구나. 눈앞에 있는 경험 하나하나를 바꾸는 게 내 삶을 혁명적으로 바꿀 수 있겠구나. 그런 내용들이 있는 풀 버전 강연이 있어요. 강연 콘서트 공허의 시대 완성판 본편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한번 보시면은 이 사연자뿐만 아니라 멀티태스킹에 하고 계신 현대인분들, 그분들이 우리가 현대 생활 속에서 놓친 어떤 불행의 씨앗 또는 행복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혁명적인 부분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 그 영상까지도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. 이 사연자분 그리고 멀티태스킹에 심취해 있는 모든 현대인들을 위한 해석을 한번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